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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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다다. 네?
좀만 더 각을 잡아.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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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아,
우리 이거 히어로들은 마케팅이 생명이야. 이럴 때일수록 빨리 각을 제대로 잡고 포징을 제대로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응?
회장님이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야, 차, 차, 차! 이게 안 되니 이게?
아, 해볼게요.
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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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다.
옛날 같으면 그냥 악당 때려잡으러 가면 그만이었는데 요즘은 마케팅이다 뭐다 해서 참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
저 완성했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자, 슈퍼 울트라 액션 뿡 따.
어때요? 어우, 방귀 냄새 나게 뿡따가 뭐야, 뿡따가. 응?
이거 우리 엄마가 직접 저한테 지어준 거라고요.
또 엄마니?
네, 뿡 하고 나타나서 따다다다다닥 악당들 물리치라고 뿡따로 지어줬어요. 꾼따하고 라임도 맞죠? 뿡따 꾼따 꾼따 뿡따. 이게 어때서요?
방귀 냄새 난다고 질식사 토할 것 같다고. 이제 끝내자.
아, 이걸로 가요? 슈퍼 울트라 액션 뿡따.
그래, 그걸로 가자.
아하하하, 저 잘했죠? 슈퍼 울트라 액션 뿡.
그만해! 그만해!
아, 네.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
슈퍼 울트라 액션 뿡따. 아, 근데 회장님, 꾼따 뿡따 건 됐는데 저희 같이 출동할 때는 뭘로 할까요?
다시 마지막 잡아봐.
네, 뿡따요?
응, 마지막 따! 뿡은 하지마!
뿡.
담배 그러면 방귀 냄새 난다. 방귀 냄새가!
아, 네, 그럼 따.
따만 해, 따만! 응.
뿡 따.
따 맞았잖아, 그치?
네.
이럴 때 그때 너는 오른손, 난 왼손.
네.
자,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요?
크로스! 그렇지. 더 각 있게!
크로스.
각 잡아!
크로스.
크로스! 시선은 앞에 이글이글거리는 눈빛으로.
야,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여요, 눈빛이.
알았어. 자, 이렇게 합의 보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할까요? 네.
좋아, 우리 끝났어.
아니 근데 뭐 어색한데요? 다시 한번 둘이 한번 해보세요. 처음부터. 아니 그냥 저는 그냥 마케팅을 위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는 분이에요? 아,
다음엔 아근대 PD님 없이 우리 둘이서만 하자. 아.
알겠어요.
자, 슈퍼히어로 포징! 자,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뿡따.
허! 크로스! 호!
크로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근 대표님은 우리 악플러 같아.
예, 알겠어요.
배제하자. 응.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 뿡따 크로스 이렇게 가요?
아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예.
자, 출동이다! 슈퍼히어로 포즈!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
뿡따! 크로! 마음에 드시나요, 피디님?
아니, 두 분 히어로 마음에 들어야죠.
회장님 마음에 드세요?
아, 보세요. 오늘 뿡따랑 포징 연습한다고 놓친 악당만 수천 명이에요. 수천 명. 저기 피디님 잠깐 제 앞에 서세요. 그래야 감정이입이 될 것 같아요. 야, 이 악당들아. 응. 감정이입이 잘 되네요. 너무 잘 돼요. 네. 이 악당들아! 오늘 나 못 만난다고 해서 안심하고 있지 마. 나 꾼따가 곧 널 잡으러 갈 거야. 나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가 널 잡으러 갈다고.
우리 출동해서 진짜 싸움 잘하는 악당 만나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
예.
나는 금강불괴야.
금강불개요?
난 때려도 안 아파.
하!
안 아파.
하!
안 아파.
하하하하!
적당히 해!
<laughs>
근데 악당은 언제 잡아요? 지금 2주째 연습만 하고 있는데.
제 앞에 악당이 한 명 보이시는데 지금 어떻게 할까요?
아, 회장님.
응?
심성은 착한 분이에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심성우 착한 분이니?
네네.
다음 주에 꼭 출동한가요? 근데?
왠지 다음 주에는 전화가 올 것만 같습니다. 다음 주도 꼭 꼭 꼭 꼭 꼭 지켜봐 주세요.
우리 안 오면 우린 백수예요.